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갈라디아서 이 장입니다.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랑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아마도 그 사도행전 십오 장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바울과 바나바와 저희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였다. 그래서 바나바랑 바울 그리고 몇 명이 함께 갔었기 때문에 이때 디도가 같이 갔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서 계시를 인해서 올라가 내가 이방인 가운데 전하는 복음을 저희에게 제출하되 유명한 사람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동안 바울이 해왔던 그 노력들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가서 이게 다 보고를 했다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때 보고 내용은 뭐냐면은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전달되었다. 그래서 그들도 성령을 받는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예루살렘 공회회가 열리지 않습니까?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라도 억지로 할례를 받지 않게 하였다. 디도는 헬라파 출신이기 때문에 이 할례를 받으면 유대인이 되는 겁니다. 근데 할례를 안 받으면 여전히 헬라인으로 있는 거거든요. 하지만 할례가 중요하지 않은 것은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은 거기 때문에 율법이 우리를 구원시키지는 않아요. 예수님을 믿는 게 다거든요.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디도는 할례를 안 받은 게 예수 그리스도 믿으니까 그냥 그걸로 된 거죠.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까닭에 내가 할례를 안 줬다. 저희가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이게 뭔 소리냐면은 이렇게 다시 율법의 종으로 만들고자 했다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이미 자유를 얻었는데 그거 갖다 안 된다. 뭔가 멍에를 매야지. 그러면서 멍에를 매고 그 율법의 그런 규례들 그런 것을 지켜야지만 너가 하나님께 구원받는다. 예수 믿는 거 좋은데 예수 믿어서 더 열심히 지켜야 된다. 그런 식으로 또 율법의 종으로 만들려고 했던 겁니다. 우리가 일시라도 복종치 아니하였다. 이는 복음의 진리로 너희 가운데 항상 있게 하려 함이라. 유명하다는 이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명한 이들은 내게 더해준 것이 없고 도리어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맡기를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과 같이 한 것을 보고, 그러니까 바울은 무할례자에게 복음을 전했던 거고 베드로는 할례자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거거든요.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할례를 받은 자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고 할례를 안 받은 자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할례가 중요하지 않아요. 받은 자는 받은 자대로 살면 되고 안 받은 자는 안 받은 걸로 그냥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디도가 억지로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었던 거죠. 로마서에서도 할례가 뭐고 무할례가 뭐냐, 할례를 행했지만 막 무법으로 살면은 그러면은 무할례자랑 똑같고 무할례자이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은 그게 할례자 아니냐. 그래서 할례는 마음에 받는 것이다라고 로마서에서도 얘기를 하는데 마찬가지 얘기들입니다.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시니가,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도 있어요. 유대교를 믿어야 된다는 게 아니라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도 얼마든지 복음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걸 연 거죠. 근데 이방인들도, 그러니까 할례를 안 받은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는 동일해요. 그래서 내가 바로 너희들을 위한, 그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삼아졌다.
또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교제의 악수를 하였으니, 그러니까 이 이방인에게 전해지는 복음, 그것이 옳다라고 봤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걸 알기 때문에 초대교회 당시에 기둥같이 여겨졌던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베드로, 게바, 또 요한이라든지 어, 이런 사람들도 다 와가지고 바울과 바나바에게 교제의 악수를 청했던 겁니다. 이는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저희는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생각하는 것을 부탁하였으니 이것을 나도 본래 힘써 행하노라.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할 일이 있기로 내가 저를 면책하였노라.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들과 함께 있어서 먹다가 저희가 오니까, 그 야고보가 보낸 사람들이 오니까 베드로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해서 떠나서 물러간 거예요. 그러니까 남은 유대인들도 저희와 같이 외식을 하게 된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라는 걸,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알기 때문에 베드로가 악수의 교제를 했었고 야고보도 그걸 알고 있는데, 야고보는 괜찮은데 야고보에게서 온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오니까 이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겠지 하고 베드로가 떠났던 거고요. 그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도 다 떠났던 겁니다. 이게 외식이 된 거예요. 거기다가 바나바까지도 저희의 외식의 유혹이 됐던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 거겠습니까? 베드로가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 기둥 같은 존재인데요. 그 고넬료가 구원받는 것을 베드로가 갔던 이유는 베드로를 통해서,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성령이 임한 게 아니라 베드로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게 됐다라는 것의 증인으로서 간 거거든요. 그래서 그 되게 어려운 말을 하는데 너네도 알거니와 하면서 말하는데 세례 요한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모르는 얘기죠. 근데 너네는 모르겠지만 그런 게 있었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근데 성령이 임한 거예요. 그렇게 설교를 했어도. 그래서 고넬료 일이 끝나자마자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사람들이 막 힐문하니까 어, 그거를 한 글자 한 글자를 전부 다 다시 쓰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것은 내가 한 게 아니라 나는 거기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증인이 됐을 뿐이다 하면서 보고를 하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한 거에 대해서 누가 그것을 막겠느냐. 그 베드로의 말을 듣고 다른 사람들도 할 말이 없고 그걸 그냥 인정하고 그러거든요. 베드로라는 존재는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복음이 전달됐다라는 것에 증인이 될 만큼 중요한 인물이에요. 근데 베드로가 이렇게 외식하고 떠나버리니까 사람들도 다 따라 나오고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그거에 대해서 면책을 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나는 저희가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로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에게서 이방을 쫓고 유대인답게 살지 않으면서 어찌해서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 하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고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이 아니다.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것으로 말미암는 줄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를 예수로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육체가 없다. 그러니까 율법이 주어진 이유는 율법을 행하면 의롭다 된다라는 게 아니라 율법이 주어진 이유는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지 않구나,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구나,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어떻게 의롭게 될까, 그것을 알게 하는 것 뿐이에요. 그 알면서 고민하는 것, 내 이 죄에서 어떻게 해결을 받을까, 이 죄에서 해결할 구원자가 필요하구나, 그게 바로 그리스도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한 겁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고 하다가 죄인으로 나타나면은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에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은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을 향해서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는 내가 육체 가운데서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미암는 그 구원을 얘기합니다. 그것을 내가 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너네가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율법을 행함으로써 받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냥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다. 이것을 내가 폐하지 않는다. 만일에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은 율법을 지킴으로써 되면은 그리스도께서 그럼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근데 안 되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셔야지만 됐던 겁니다. 그래서 은혜예요.